자, 8마디에 3가지 스케일 사용하기. A minor, F major, A major. 한 번 더. F major, A major. 자, 그럼 이제 머릿속에 요 세 가지의 스케일을 가지고 솔로를 하는 거예요. 모드가 착착 변하는 거예요. A minor 모드로 착, F major 모드로 착, A major 모드로 착 하는 거죠. 어느 안에서? 8마디 안에서 그거를 싹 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물리지가 않아요. <laughs> 왜냐? 8마디 안에 스케일을 3번이나 바꿔버렸기 때문에. 자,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되죠. 이상입니다.